하하.
진짜로 진짜로.
몇 명의 여자랑 데이트를 하고 싶으시죠? alpha male처럼 싹 해가지고 네가 담근 김치 아니면 안 먹어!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Fit the size.
당신의 남친룩은 무엇입니까? 데이트할 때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여자들한테 잘 보여야 되기도 하고 길 가다가 똑같이 입은 사람들 계속 마주쳐서도 안 되고 고민이 많단 말이야. 당신이 찾고 있는 데이트룩이자 나의 데이트룩 책임져주는 브랜드 어딥니까? 바로 아트이프액츠. 일단 데이트룩을 보여주면서 아트이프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내가 지금 이거 입고 있는 바지, 야 작년에 내가 이거 아트이프액츠 소개했던 건데 인생 슬랙스를 찾았다고 했잖아. 내가 바지가 정말 많은데도 이 아트이프액츠 바지를 정말 많이 입어가지고 지금 뒤에 막 이렇게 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에서 울 40%가 함유돼가지고 이번 시즌에 입기 좋은 아트이프액츠 바지 나온 게 바로 이 바지, reverse 울 two tuck 팬츠. 턱이 리버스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좀 우아하게 떨어지는 맛이 있거든. 그리고 입으면서 항상 느꼈던 게 주머니에 손 넣는 위치가 상당히 자연스럽고 편하다. 그리고 이번에 contrast 울 블루종이랑 셋업으로 매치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여름 시즌 제품이랑 좀 다르게 업그레이드 된 점은 이 tuck이 역으로 리버스로 잡혔다라는 건가 허리에 adjust가 추가됐다라는 거, 그리고 레지끼로 끝까지 싹 잡았다라는 거야. 이게 클래식 복종에서 많이 하는 디테일인데 좀 단정해 보입니다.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그래도 어느 정도 격식은 갖추고 패셔너블해 보이기까지 하는 슬랙스, 그 삼박자를 갖춘 슬랙스고요. 가격은 15만 원이에요. 아트이프액츠가 할인을 잘 안 하는 브랜드여가지고 지금 select해서 소개하는 제품이랑 소개하지 않은 제품들까지 전 품목 다 10% 할인해가지고 10월 5일까지 9일 동안 판매를 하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한 번쯤은 try and enjoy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게 진심이야. 그리고 이 위에도 아트이프액츠 ombre 체크 셔츠야. 요즘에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입잖아. 일명 공대생 셔츠. 이런 체크 셔츠 구매할 때 진짜 고급스러운 거 구매하려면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착시현 상태에 안 보이지? 이 라인을 맞춰버린 거야. 그리고 이 옆 라인까지 이런 거 맞춰버리면은 버리는 원단의 양이 많아지거든. 그래서 웬만한 SPA 브랜드는 이런 거 안 맞추는데 아트이프액츠 감성은 또 이제 그게 아니니까 싹 맞춰가지고 군더더기 없는 셔츠핏. 컬러는 블루, 블랙 두 가지로 나왔고요. 가격은 10% 할인돼가지고 12만원. 깔끔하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바지 2년 동안 주구장창 입어가지고 품절 대란이 일어났던 그 아트이프액츠 curved 바지입니다. 근데 이번 시즌 다시 이런 식으로 바지들이 다 나오고 있더라고. 지금 추천하려고 하는 건 내가 입고 있는 셔츠, 파들의 garment dyed 셔츠입니다. 사실 내 캐릭터가 막 진중한 캐릭터는 아니잖아. 근데 나도 가끔씩 진중한 이미지를 가져가고 싶다? 그럴 때는 그냥 이런 코디를 입어버리면은 뭔가 입이 무거워져. 옷에 따라서 내 attitude가 변하는 거거든. 이 셔츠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고 소개해주겠다고 마음먹은 거는 이 자연스러움이야. 뭔가 빈티지 트렌드가 왔다 그래가지고 막 졸라 빈티지 워싱을 과하게 넣은 게 아니라 딱 garment dyeing, 자주 입어서 원단이 부드러워지고 자연스럽게 aging된 듯한 느낌을 새 상품에 적용을 해버립니다. 확실히 호불호 없는 룩이 깔끔하고 단정하긴 해. 근데 거기다가 우아함, 시크함 한 스푼씩 넣어버린 게 이제 아트이프액츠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거 신발 아스터플렉스랑 콜라보한 건데 이거 진짜 없어서 못 사잖아. 격식을 갖추고 싶을 때 거의 매번 신는 구두 형태의 뮬입니다. 컬러가 다크 카키, stone, narrow 세 가지로 나왔는데 컬러를 제외하고는 10월 중순에 발매할 예정이니까 내가 타이밍에 맞게 놓치지 말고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상의로 돌아와서 코튼 100%에 워싱 입혀가지고 이렇게 사그락사그락거리는 자연스러운 워싱이 나온 이 셔츠 컬러는 charcoal, dark navy, bluish gray, brown, light cobalt blue 다섯 가지로 나왔는데 이거 차콜 컬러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느낌이 상당하다! 다음은 garment dyed half zip-up. 니트로드 하프 집업 내가 작년에 졸라 추천했었잖아. 근데 이게 sweat으로 워싱 적당하게 들어가서 다시 출시합니다. 예, 이 제품 대표님 와가지고 미팅할 때 아, 자꾸 핏더사이즈를 생각하면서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런 러프함, 꾸안꾸, 자연스러운 무드 좋아하는 사람들이 입으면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오버 실루엣에 어깨는 레글런 딱 이제 크롭하게 나온 거. 아, 여기 이제 사이드 패널도 들어가 있거든. 1990년대 미국 스포츠 기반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리고 거기다가 하프 집업으로 나왔는데 그런 캐주얼함을 충분히 덜어내고 거기다가 우아함 한 스푼 넣은 게 아트이펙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깔끔 그 잡채인 것 같아. 이게 왼쪽에 가슴 포켓 디테일이 있고 하이넥으로 올렸을 땐 여기까지. 근데 형은 이제 대가리가 커가지고 이런 식으로 못 올리는데 대가리가 작은 애들이 이런 식으로 올리잖아. 아, 그거 존나 멋있더라고 진짜로. 이런 원단들이 착용하면서 경련 변화를 느낄 수가 있거든. 입으면서 aging 되는 맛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스웨트셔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가 블랙, faded charcoal, bleach navy 세 가지로 나왔는데 무난한데 심심하지 않은 블랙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같이 매치한 바지 1, 2년 전에 내가 입던 아트이펙츠 실루엣으로 나온 것 같아. 일본에서 데님 잘하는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데님으로 나온 바지 같습니다. 실제로 오카야마산 13온즈 데님 원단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 봉제 이런 것만큼 중요한 게 원단이야. 원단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 그런 거에 따라서 핏이 어떻게 떨어지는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느낌이 상당히 좀 새롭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이쪽에 턱이 잡혀있어. 살짝 이런 식으로 잡혀있어가지고 착용감은 굉장히 편하게 만드는데 턱이 안 잡힌 바지가 주는 깔끔함이 있잖아. 그런 깔끔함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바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는 washed blue, washed black, off-white, light blue, indigo blue 다섯 가지로 출시됐고 10% 할인해가지고 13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일본산 원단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정도 가격대면은 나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데님이라고 생각하고 요거는 자칫 잘못 빠르게 품절되겠다. 그리고 내가 이번 시즌 아트이펙츠에서 제일 좋아하는 필살기 바지 French workwear 팬츠. 야, 내가 좋아하는 거를 다 갖추고 있어. 일반적이지 않아. 패턴 자체가 French work 기반으로 만들어가지고 주머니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편하고 빈티지한 무드. 야, 요거 워싱 졸라 맛있게 들어갔어. 워크 팬츠에다가 워싱을 넣어버려. 스트리트 브랜드에서 많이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이런 우아한 브랜드가 가져가니까 느낌이 또 사뭇 달라요. 야, 이거 바지는 야, 이건 참지 마라. 딱 하나만 사겠다 그러면 그냥 요걸로 사. 참지 말고 새끼야. 카치온 원단의 workwear 팬츠고 semi wide fit, 과하지 않게 남자답게 묵직하게 딱 떨어지는데 주머니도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연장 이런 거 뭐 많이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망치도 넣고 뭐 몽키 스패너도 넣고 새끼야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끝. 이게 재밌는 부분이 여기 허리 쪽에 adjust가 있거든? 이런 걸로 턱을 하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이렇게 바깥쪽 단추에 잠가버리면은 여기에 이렇게 턱이 생기거든? 이것도 은근히 센스가 있어. 컬러는 블랙, 브라운 두 가지로 나왔는데 브라운도 예쁘긴 한데 야, 이거 블랙 못 참겠더라고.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뭐 단독 세탁 위험주의, 그리고 워싱 들어간 제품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만 주의하면. 근데 바지 안 빨아입지 않냐? 10% 할인해가지고 14만 2천원에 판매하고 있고, 야, 요거는 진짜 물건이다. 그리고 이게 같이 입을 수 있게 bomber 자켓도 있어. 빈티지 해링턴 bomber예요. 워싱이 비슷하게 들어갔다. 이것도 역시 카천 원단으로 제작해가지고 워싱 가공을 거친 bomber 자켓이고, 특이한 거는 주머니가 원래 이렇게 열고 주머니 넣잖아. 이거 굉장히 불편하잖아. 근데 이거를 모양만 가져가고 이 뒤로 넣어요. 열고 닫을 필요 없이 그냥 계속 넣어버리는 거지. 이 뒤쪽 숄더 라인 절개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몸판이랑 소매 쫀득쫀득한 시보리. 야, 이것도 이제 또 좋아요. 이 목 부분 보면 이렇게 비조처럼 활용할 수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근데 요런 거 저런 거 다 필요 없이 이 원단감이 폼이 미쳐버렸습니다. 바지를 다른 컬러로 갈아입어볼게. 내 구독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디들이 이런 코디이지 않을까? 상남자답게 가야지. alpha male처럼 싹 해가지고 자기야 네가 담근 김치 아니면 안 먹어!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가격은 29만 5천 원인데 10% 할인해가지고 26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게 마련해놨으니까 알아서들 try enjoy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데이트룩입니다. 세인트 해링턴 자켓이거든. 자칫 잘못 올드해 보일 수 있는 패턴인데 실루엣 자체가 트렌디하게 가져가니까 막 그 올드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 마찬가지로 페이크 포켓 있고요. semi over 실루엣의 해링턴 자켓이고 컬러가 taupe herringbone, dark navy, 블랙 세 가지로 나왔거든. 이게 좀 두께감이 있고 자체 제작한 헤링본 원단이래. 이게 겨울까지 이제 착용 가능한 두께고, 블랙이랑 다크 네이비는 캐시미어가 살짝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면은 이 taupe herringbone은 살짝 좀 남자다운 거친 느낌. 아무래도 확실히 이런 실루엣의 아우터들이 강세이다 보니까 아트이펙츠에서도 몇 개 더 나왔거든? 나한테 잘 맞지 않는데 디자인이 정말 예쁘더라고. 준비된 조경 모셔가지고 한번 스타일링 한번 싹 보자. 오 팀장님이 입고 있는 게 바로 아티클 해링턴 블루종입니다. 차분한 스타일링을 오 팀장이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본인만의 기준이 확실하게 있어. 아, 그 기준에 부합하는 자켓입니까?
부합하죠. 오랜만에 또 이런 깔끔한 블루종 입으니까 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아하하, 몇 명의 여자랑 데이트를 하고 싶으시죠?
진짜로 진짜로. Only one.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입고 있는 이 바지 포켓 on tuck 팬츠거든. 포켓이 이런 식으로 여기 들어가 있어. 푹푹 찔러 넣는 디자인의 원단이 특이하다. 코튼 100%인데 이 원단이 코듀로이 스웨이드 촉감이 느껴지는 바지여가지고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한테 겨울에 추천드리는 슬랙스 대용으로 입을 바지입니다. 여기 seamless 다트 패턴 들어가 있고 역으로 턱이 잡혀있고 포켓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지금까지 소개했던 아트이프액츠 상의 한번 갈아입어보면서 요거는 그냥 그 활용도 최강의 바지라고 그 정도로만 알아줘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싹 가보자. 방금 전에 소개했던 빈티지 bomber 자켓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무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영상 초반에 보여줬던 이렇게 자연스러운 셔츠에도 굉장히 찰떡으로 잘 어울립니다. 요즘에 메가 트렌드인 아이템 ombre 셔츠랑도 찰떡이에요. 컬러가 블랙, 그레이, 베이지, 브라운 세 가지로 나왔는데 그냥 모르겠다 싶으면 블랙으로 가가지고 주머니 톡 찔러놓고 요지랄로 이제 다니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23FW 핏더사이즈가 정하는 빌어먹을 남친룩으로 추천해줬는데 당신의 남친룩은 어떻습니까? 오늘 코디를 한번 싹 둘러보고 자연에 가공되지 않은 질감과 색감, 원단, 가공 기법으로 으뜨는 아이템을 만들어내 아트이프액츠에서 이제 한번 싹 둘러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영상에 올라가는 오늘부터 9일 동안 이제 10% 전품목 할인 들어가니까 오늘 소개하는 제품 아니더라도 예쁜 제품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 것들 가져가 주시면 남친룩 1위는 다른 당상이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큐!
Oh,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